네, 안녕하세요. 자, 삼부토건 오늘 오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제 오전 영상 확인하셨던 분들은 지금쯤 아마 학을 떼고 계실 것 같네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아까 여기서 머무를 때 분명히 오후에는 요 4,000원 선에서 꼬리 달 것이다. 그러면은 어떻게 된다고요? 개인들 팔고 나간다고 말씀드렸죠. 정확하게 이뤄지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자, 일단 요거부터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보이시나요? 내려갔네요. 자, 보세요. 자, 정확하게 개인 팔고 나가면서 전부 다 들어오죠. 이게 왜 그런지 아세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요거 이후에 시간에 급등 만들려고 이런다니까. 시간에 급등 만들려고. 왜? 다음 주 월요일날 윤석열 대통령 나토 회의로 출발하잖아요. 갔다가 어디 어디 간다고요, 지금? 지금 나토 회의 갔다가 폴란드 쪽 가거든요. 폴란드에서 뭐 할까요? 물론 뭐 나토 회의 가서 뭐 오염수에 대한 그런 얘기도 나누고 오겠지만 지금 삼부토건 우크라 관련주잖아요. 우크라이나 관련해서 얘기가 나올 거라고요. 폴란드 가면은. 폴란드가 사실상 우크라이나 재건 협의하는 허브가 되고 있다라는 내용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요 내용들 제가 계속 말씀드렸어요. 어디서요? 바로 삼부톡에서, 삼부 카톡방에서 제가 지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제가 아까 뭐라고 저번에 라이브 영상 그리고 이번에 영상 통해서 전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 여기서 세력 수급 들어오네요. 여기서 한번 더 올라가겠네요. 꼬리 달면은 매도하는지 봅시다. 봤더니 매도 안 하고 매수해. 다음날 윗꼬리 아래꼬리 많이 달았네요. 여기서 수급 들어왔네요. 다음날 더 갈 수도 있겠네요. 바로 갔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전에 또 뭐라고 했어요? 오늘 오전 영상에. 그쵸? 여기서 또다시 한 번 더 여기서 꼬리 달고 4,000원에서 꼬리 달고 내려올 것이다. 그러면은 개인이 판다. 왜? 개인들은 여기 가면은 판다고 생각하거든요. 왜? 전고점이잖아요. 요거 올라가면 못 뚫겠지? 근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쵸? 정치, 정책 세력들, 정치 인맥 세력들은 뭐라고요? 자금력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세력입니다. 자금력이 가장 큰, 자금이 큰 세력. 바로 가장 큰 세력이 이 정부와 엮여있는, 정치와 엮여있는 그런 세력들이라고. 그 세력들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어떤 내용이 나올지. 자, 볼까요, 그러면? 잘 보세요. 자, 지금 요게 이제 나온 내용인데 7월 7일 나온 내용인데 삼부토건 다시 오름세 우크라 재건 협의 논란, 협력 논의 나와 있잖아. 왜 갑자기 뜬금없이 나왔지? 보세요. 우크라이나는 안 간다. 여기 보시면은 뭐 오염수 회담만 한다. 우크라는 안 간다. 마치 안 간다 안 간다 적어놨지만 사실상 이 기사 내용들 자세히 보시면은 폴란드는 간다고 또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진행하고 나머지는 폴란드 가서 진행한다라고 돼 있는데 진짜 재밌는 거는 여기 보세요. 한일 정상회의 조율 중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어디 간다고요? 그 다음에 폴란드 여기 가서 우크라 협력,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재건하는 부분에 대해서 또다시 논의를 할 예정이라고. 폴란드가 우크라이나 재건의 허브가 될 것이라고 그런 얘기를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다 아는 거야, 세력들은. 요렇게 미끼 던져놓고 급등 만들어내고 있잖아. 수급 들어오면서 보여드렸잖아요. 전부 다 어디로요? 이렇게 들어오는 부분들. 그러니까 요렇게 크게만 봐도 지금 들어오는 게 보인다고. 근데 개인들은 이미 늦었죠. 이거 보고 들어가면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요런 거 나오고 나면은 늦다고. 자, 12 물량 그리고 유증 물량들 들어왔어요. 완료됐다고 떴어요. 그게 무슨 말이라고요? 아, 이제는 세력들이 한 번 더 한 단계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자금력이 들어왔다. 그러면 그들은 올리기 시작할 것이다. 갭상승 만든다고. 갭상승 만들면은 어떻게 돼요? 개인들은 절대 갭상승 나오면은 거기서 매도한다고 해도 그 갭상승 자리 절대 밑으로는 내려올 수가 없습니다. 보이시죠? 갭상승 자리. 여기는 세력들이 거대한 물량들이 한 번에 들어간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함부로 부실 수가 없어요. 그 자리를 또다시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신고점을 만들기 위해서. 삼부토건 뭐라고요? 정치 세력들이 들어가는 기업이라고. 자, 전고점 아직도 멀었습니다. 역사적 고점 어디라고요? 6,000원입니다. 요거 또 올라가야지. 그럼 또 5,000원 갔다가 왔다 갔다 하다가 또 6,000원 가겠지. 그럼 찍고 내려오겠지. 뭐 그거 더 넘어갈 수도 있고 총선이 다가오고 있으니까. 이낙연 관련주로, 윤석열 관련주로 라인들, 윤 라인들 또 나오면서. 그게 바로 주식판이라고요. 머리로 이해하려고 하지 마세요. 숫자를 계산하세요. 그들을 뒤따라가세요. 그림자를 보고. 못하겠어요? 그러면은 저 따라 오시라고요. 제가 어려운 거 말씀드렸나요? 이때까지 말씀드렸던 거 전부 어려웠나요? 세세하게 하루하루 디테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급등 나오는 거 오늘 오전 오후에 나눠서 지금 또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쵸? 자, 삼부톡 아직 열려 있습니다. 삼부톡 들어오셔서 제발 대응 저랑 같이 하자고요. 저랑 같이 한번 3부 여기서 과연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종목인지 아닌지, 과연 제 말대로 지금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사실 뭐 영상만 돌려보더라도, 제 영상만 다 돌려보더라도 정말 신기할걸요. 얘는 어떻게 이걸 알았지?
얘는 어떻게 이런 내용들을 전부 다 알고 이렇게 미리미리 말을 했지? 신기할걸요? 근데 저는 뭐만 말했어요? 수급 들어오네요. 나가네요. 여기 들어왔으니까 올라가겠네요. 그 증거 자료들 전부 다 끌고 와서 여러분들께 오늘 샀네요. 팔았네요. 보세요. 어제 샀잖아요. 팔았잖아요. 다 나와 있잖아요. 이거 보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거래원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여러분들이 보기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 왜요? 여러분들이 뭐 증권사나 여의도에서 근무를 안 해보셨던 분들은 사실 모를 수도 있어요. 이런 내용들을. 근데 키움은 개인들이 가장 계좌를 많이 열었다라고 말씀은 드렸지만 개인들이 뭐 한다고요? 개인들의 창구를 이용해서 차명 계좌를 만든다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보세요. 엄청나게 매수 들어왔죠. 어떤 개인이 여기 위에서 이 주가 올리려고 이렇게 많이 사요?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절대 아니라고요. 아시겠죠? 삼성 창구 지금 들어와서 물량 쌓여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 차명 계좌를 통해서 뭔가 자전거래를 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거래량 높여간다고. 그러면은 개인들은 무서워서 팝니다. 여기서 일부 개인들은. 왜? 왜요? 무섭잖아. 개인들이 사면 주가가 오르기는커녕 떨어지는 경우가 너무 많으니까. 그 내용과 이유와 합리적인 그리고 논리적인 얘기들 전부 다 말씀드렸습니다. 뉴스 어떤 내용들 나올 건지 전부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나토 회의 간다 분명 말씀드렸는데 요거 다음 주에 폴란드 가서 우크라이나에 대한 내용들 분명히 나옵니다. 똑똑히 기억하세요. 세력들은 12물량, 유증물량 전부 잡았습니다. 이제 올라가서 갭상승 띄운다 했어요. 자, 여기서 4,000원에서 제가 오전에 꼬리 달고 내려오면은 그 다음날 갭상승 나올 수 있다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럼 갭상승이 나오려면 뭐가 나와야 돼요? 그쵸? 시간의 거래를 우리가 조금 보면은 더 좋은데, 일단은 시간의 거래 아직까지 지금 4시 반 정도 40분 정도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물량들이 들어오는 거는 확인이 되는데 여기서 뜨고 안 뜨고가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은 언제? 그쵸? 만약에 시간에서 끝이 안 난다면은 그 시초가에서 띄우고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시초가 갭상승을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한 이 정도. 그러니까 시간에 뜨면은 요 정도 뜨는데 시초가에 갭이 떠버리면은 요 정도 상승합니다. 그러니까 위에 대한 부담이 크다라고 하면은 시간에 띄우는 게 아니라 장전 시간에 띄울 수 있습니다. 장마감 시간에 말고. 요거는 좀 디테일한 부분인데 제가 주말에 한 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어떤 식으로 시간 외에 띄워버리는지. 아시겠죠? 자, 일단은 혼자서 이런 내용들 캐치하기 힘들고 사실 대응하기 힘든다는 거 알아요. 제가 몰라서 지금 유튜브 하는 게 아니라 알고 있으면서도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건데, 사실상 영상은 한 박자 좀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저도 녹화하고 편집해서 올리고 하는 시간까지 걸려요. 그래서 일단은 최대한 도와드리기 위해서 다들 이제 어디서 팔아야 되나요? 맨날 말씀은 드리는데 하루 이틀 뒤에 저도 일이 많다 보니까 댓글 한 번 한 분 달아드리기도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톡방을 오픈을 해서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는 거야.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하고 그리고 대응 방법 알려드리고 대응 가격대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어렵나요? 문자 한 통이면은 여러분들이 대응할 수 있도록 제가 다 도와드릴게요. 댓글에 정말 애처로운 글들 너무 많이 봤어요. 아, 이거 뭐 남편 몰래 했다, 뭐 했다, 뭐 했다, 진짜 문자 그렇게 보내주시는 분들도 봤는데 전부 다 도와드릴게요. 예전에는 진짜 여의도에 있을 때는 여성분이셨어요. 나이가 조금 있으신 여성분인데 남편 몰래 했는데 지금 마이너스가 1,000만 원 들어갔는데 마이너스 500 정도 가까이 됐대요. 요거 들키면은 나 큰일 난다고. 한 달 월급인데 요거 들키면 큰일 난다고. 중년 여성분이셨는데 저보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런 분들 그냥 기꺼이 도와드렸습니다. 최대한 일단 줄여볼 테니까 시간은 좀 걸리더라도 차분히 따라와 달라. 도와드렸어요. 충분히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분 저한테 귤 진짜 보내드렸어요. 제주도 사시는 분이었는데 저한테 귤 보내주시더라고요. 한 박스 진짜 크게. 저 사실 뭐 혼자서 다 먹기 힘들어서 뭐 예전에 이제 알던 동료분들이나 이렇게 갖다 드렸는데 진짜 귤 한 박스 보내주시더라고. 제가 뭐 갑자기 이렇게 잡다한 얘기가 나왔는데 진짜 뭐 어떻게 보면은 말씀드렸던 시나리오대로 정말 잘 진행이 되고 있고, 여기서 갭상승 나오면은 그때는 끝이 나는 겁니다. 제 말대로 완벽하게 됐죠. 오늘 오전 영상까지 확인해 보세요. 7월 7일 오전 영상 그리고 오후 영상 전부 확인하세요. 지금 제 영상 보셨던 분들 확인하고 그 다음에 댓글 다세요. 진짜면 진짜다, 아니면 아니다. 진짜면 저한테 문자 1번 보내주세요. 믿을 수 있겠다, 못 믿겠다 2번 보내주세요. 라이브 방송 통해서 제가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수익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1번 보내신 분들 제가 수익 만들 수 있게 삼부톡 들어오게 만들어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톡방에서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수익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